네, 마침내 비트코인 현물 ETF가 미국에서 승인이 됐습니다. 네, 그동안 20번 넘게 거부를 해왔던 게 결국 승인이 된 건데요. 네, SEC가 위원장 게리 겐슬러 명의로 발표한 성명 내용부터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제 비트코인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자, 가격 전망까지 포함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오늘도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SEC 트위터 계정 해킹 사태가 발생하면서 난리가 났었죠. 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SEC는 예상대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이전 방송에서 전망을 했었는데요. 제가 예상했던 대로 됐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SEC 트위터 해킹 사건이 났든 어쨌든, 자, 지금까지 SEC가 ETF 신청한 자산운용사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또 자산운용사들이 막판까지 서류를 수정해서 내고, 자, 이런 모든 정황으로 봤을 때 승인은 예정돼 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SEC는 블랙록, 아크 21 쉐어스, 베네크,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등등 11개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을 승인을 했습니다. 그동안 대체로 예상됐던 게요. 자, 몇 개만 승인을 해주고 몇 개는 안 할 경우에 특혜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류만 제대로 내면 다 승인해 줄 가능성이 높다, 이거였는데요. 그렇게 됐습니다. 일단 SEC의 공식 성명부터 한번 볼까요? 위원장 게리 겐슬러 명의로 낸 성명에서, 자, 핵심적인 내용만 추릴 거니까 같이 한번 쓱 훑어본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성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이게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은 투자자 보호를 받는 상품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블랙록을 포함해서 ETF 운용사들은 증권법에 따라서 투자자에게 상품과 관련한 충분하고 공정한 정보를 제공할 의무가 있다는 거고요. 등록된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관련법에 적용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게 뭔 소리냐 하면 비트코인 현물 ETF는 합법적으로 거래가 허용된 증권 상품이기 때문에 관련된 법에 적용을 받고 그래서 투자자 보호 조항이 적용되는 상품이라는 얘기입니다. 합법적인 통상적인 금융상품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내용은요. 이번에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한 거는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닌 상품이기 때문이다 라는 부분을 밝힌 점인데요.
자, 비증권 상품, Non-Security Commodity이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어느 특정 코인을 언급하지는 않겠지만 광범위하게 대부분의 crypto 자산은 투자 계약이고 연방증권법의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또 강조를 했거든요. 비트코인은 증권이 아닌 상품이기 때문에 현물 ETF 승인을 해줬지만 다른 것들은 거의 다 증권이라고 본다는 SEC의 생각에 변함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 현물 ETF 승인해 줄 거란 생각하지 마라. 이런 경고를 게리 겐슬러가 자기 명의로 이렇게 성명을 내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겐슬러는 이번 성명에다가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지만 그렇다고 비트코인을 또 승인하는 건 아니다. 또 이런 내용도 갖다 붙여놨거든요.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투기 자산이고 변동성이 크고 또한 테러 자금을 포함해서 불법 행위에 이용이 된다는 점을 밝혀둔다. 투자자들은 비트코인과 crypto 연계 상품의 위험성을 항상 주의해야 한다. 이런 내용도 붙여놨는데요. 이건 사실 큰 의미는 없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자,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이나 또 바이든의 백악관 참모들, 오바마 측근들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자, 이런 민주당 기득권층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달가워하지 않아왔고 비판적이었기 때문에, 자, 그런 눈치를 보면서 겐슬러가 자, 내가 안 해줄 수 없는 상황이라 지금 승인해 주는 거지 나도 좋아서 해주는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일종의 변명을 하기 위해서 넣은 문구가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겐슬러 성명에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그래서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첫째, 비트코인 현물 ETF는 현행 법규의 적용을 받아서 합법적으로 거래되는 상품이다. 그래서 투자자 보호 조치가 다른 금융상품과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상품이다. 둘째, 그레이스케일 재판에서 SEC가 지면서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을 해주게 됐는데, 그거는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닌 상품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다. 자, 다른 코인들은 거의 다 증권이라고 보는 입장에 변화가 없으니까 다른 코인들 김치국물 마시지 마라. 이렇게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는 승인이 됐고요. 비트코인은 새로운 단계로 진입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대표 자산에서 이제 월스트리트의 금융상품이 됐기 때문인데요. 비트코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이 됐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은데요. 당장 주목해서 봐야 될 두 가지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ETF 거래 시작과 함께 이제 엄청난 전쟁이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초기에 시장을 선점해야 투자금을 많이 끌어들여서 덩치를 불려야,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다. 수수료가 많지 않지만 급성장할 상품이라고 보기 때문에 블랙록 같은 자산운용사들이 뛰어들었다고 봐야 하는데요. 막판까지 눈치를 보다가 수수료를 낮춘 걸 보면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지 보입니다.
그리고 이 경쟁은 비트코인 홍보, 교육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일단 수수료 그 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수수료를 보면요. 막판에 자산운용사들이 이걸 더 내렸습니다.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 이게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인데요. 바로 요겁니다. 여기 이걸 보면요. 초반에는 0. 네, 처음에는 초반에 0.25%, 그러다가 0.3%로 올리겠다 이런 거였는데, 지금 보시면요. 0.12%만 받다가 1년 동안은, 그리고 다음에는 0.25%를 받겠다 이렇게 확 낮췄습니다. 또 VanEck 비트코인 트러스트 이 ETF 요거는 0.25%만 받는다고 돼 있고요. 피델리티도 보면 처음에는 안 받다가 7월 31일까지는 뭐 한 푼도 받지 않다가 그 이후에는 0.25%를 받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이거는 1.5%, 엄청나게 높죠. 딴 데보다는. 기존에 2%를 받아왔었는데 1.5%를 받는다 이렇게 책정을 했는데요. 이게 GBTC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연금 형태로 장기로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수수료를 높여도 이걸 팔고 딴 거를 사기 힘들 것이다. 당장 팔면 세금을 왕창 내야 될 거기 때문에, 자, 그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장 내야 할 세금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지금 팔고 세금 내기보다는 그냥 두다가 나중에 세금 내는 사람들이 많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뭐 가만 놔둬도 전체 비트코인 금액의 1.5%를 수수료로 먹는 구조니까, 자, 기업 입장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뭐 그렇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좀 사악해 보이네요. 하여튼 그레이스케일 빼놓고 나머지 ETF 운용사별 수수료 이렇게 엄청나게 낮아졌습니다. 수수료 다음으로는 이제 홍보, 광고, 교육 전쟁이 될 건데요. 우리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을 사라 이렇게 광고하고 홍보하는 전쟁은 승인 전부터 시작이 됐었죠. 근데 이제 교육으로도 이게 확장이 될 겁니다. 비트코인이 이래서 투자 가치가 있다. 비트코인이 뭐고 왜 투자 가치가 있는지 이걸 누구한테 교육을 해야 되느냐면, 누가 공부하게 되느냐 하면 그동안 금융상품을 기업, 개인에 팔면서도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던 전문가들, 자, 이런 사람들이 기업한테, 개인한테 왜 비트코인 현물 ETF에 당신 재산의 일부를 투자해야 하는지 이걸 설명하고 상담해야 하는 사람들, 그게 직업인 사람들한테 이제 교육을 하고 그 사람들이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기업, 개인, 특히 은퇴계층, 이 베이비 부머 세대한테 왜 비트코인이고 왜 ETF인지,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사고 개인 지갑에 보관하고 암호를 기억하고 보관하고 이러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자, ETF는 주식이다. 그냥 안전하게 똑같이 기존의 주식처럼 거래하면 된다. 아주 쉬운 상품이다. 이렇게 교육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뭘로 이어지느냐? 비트코인이 제도 금융권 상품으로 성장하고 확산되는 데 기여할 거라고 봅니다. 비트코인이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다는 얘기, 이게 비트코이너들도 해왔고 비트코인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해온 얘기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이 뭐 아는 사람들 많으시겠지만 비트코인 스탠다드라는 책, 비트코인 교과서 중에 하나로 꼽히는 책을 쓴 사이프딘 아머스라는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트로이 목마 얘기를 하는 거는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투자하기 때문에 이 돈 벌기 위해서 비트코인에 빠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정부가 돈 찍어내는 지금의 시스템을 바꾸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트로이 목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개인은 순수하게 투자 목적, 내 돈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그게 결과적으로 돈 찍어내는 시스템을 개혁하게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트로이의 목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을 비판하는 진영에서는요, 정부가 비트코인을 기존 전통 금융 시스템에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트로이 목마 얘기를 합니다. 이 정부가 규제를 하면서 비트코인을 기존 전통 금융 시스템에 받아들이는 거, 구체적으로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게 되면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불안정성, 중국이, 북한이 개입을 해서 가격을 흔들고 미국의 국가 안보를 위협하고 연준의 통화 정책을 약화시키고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국가 안보, 경제 시스템을 파괴하는 그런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요, 비트코인 현물 ETF, 이게 비트코인의 적대적인 정부, 권력기관이 원치 않아도 투자하는 대중들 때문에, 유권자들 때문에 태도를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장벽을 낮추면서 동시에 정부 권력기관한테 비트코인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게 만드는 그런 종류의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오늘 미국 시간으로 1월 10일인데요. 1월 10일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날인데요. 네, 이게 정확히 15년 전인 2009년 오늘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받은 인물이자 사토시 나카모토로 추정되기도 하는 인물, 바로 할 핀니, 이 비트코이너에게 존경받는 인물이자 2014년 8월에 암으로 사망한 이 할 핀니가 트위터에다가 내가 비트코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공개한 날이기도 합니다. 다 보시면요, 바로 이게 할 핀니의 사진인데요.
네, 자, 그러면 SEC 해킹 사건 직후에 급락했던 비트코인 가격 한번 지금 보면요. ETF 승인이 공식 발표된 뒤에 현재 이렇게 47,400불 이런 현재 시점에 이 정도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언급을 했던 부분이 ETF 승인 직후 가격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게 거래가 시작되고 얼마나 많은 자금이 유입되느냐, 이 부분이라고 했었는데요. 자, 미국 시간으로 11일 목요일, 12일 이렇게 금요일 이틀 동안 자금 유입 상황을 보면 단기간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